안녕하세요, 데이븐입니다. 1월 13일 날 찍고 21일이니까 한 8일 됐네요. 8일 동안 어떻게 계속 횡보 같은 어떤 움직임 이후 내려가고 또 횡보를 하고 있는 중인데, 요건 주말이라 횡보하는 것 같지만 요때는 제가 요때 영상을 찍으면서 예상했던 하락이 나왔고, 그리고 난데 내려오는 게 지금 세 가지 3파처럼 나오고 있는데, 여기서 4파가 만들어지고 5파가 만들어진다면 임펄스 파동이기 때문에 롱치면서 되돌림 먹고 다시 숏으로 스위칭하면 될 것 같다. 그러지 않고 이 저점을 지키고 좀 다시 공을 넘어가는, 공을 여기가 382 공을 넘어가는 어떤 움직임이 나온다 그러면 이거는 세 가지 조정 파동이기 때문에 이게 W가 되고 X가 되고 Y 파동으로 조정 이후 큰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다. 이렇게 정리를 좀 했었죠. 그래서 4를 만드는지 올리는지를 보고 거기에 맞춰서 대응하면 되는 거다. 이런 데서 뭐 내려갈 거 올라갈 헷갈리면 치지 말고 떨어져 좀 롱치면 되고 올라가면 숏치면 된다. 심플하게 얘기를 했었고, 그 이후 뭐 당연히 매일 저녁 9시에 라이브를 하다 보니까 이런 데 숏치고 롱치고 요쪽 숏치고 숏치고 해서 뭐 좀 수익을 좀 다행히 좀 방향을 좀 맞춰서 수익을 좀 잘 봤는데, 오늘 영상을 좀 찍을까 말까 하다 고민하다 찍는 거는 라이브 할 때는 항상 뭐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라이브 못 보시는 분들 위해서 찍고 있는 건데, 여기가 지금 4가 좀 커요. 이 3파에 비해서 4가 큰 건 아니에요. 가격도 길고 해서 38이 되도록 정확하게 여기가 38이거든요. 이 파동 여기서의 3파의 38 지점이고 ABC 세 가지 조정을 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. 근데 2파가 워낙 작기 때문에 4가 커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4가 아닐지 말지는 아직 결정난 건 없어요. 그래서 현재 파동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지 형태를 띠고 있어서 다섯 가지 충격 파동이 완성이 된 건지 또는 이 4가 크다는 좀 의심이 되기 때문에 내려온 세 가지가 이게 W가 되고 이 세 가지가 X가 돼서 현재 Y로 내려온 1, 2, 3, 4, 5로 다섯 가지가 내려왔잖아요. 이게 5파가 나온 건지 아니면 X가 나오고 Y의 <clears throat> 첫 번째 파동이 나온 건지 Y의 A가 나온 거죠. 5 여기서 이제 저점을 바로 깰 가능성보다 좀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, 왜냐면 오늘 이게 조정 파동이기 때문에 위를 먼저 칠 가능성이 높은데, 이 다섯 가지가 5가 되고 올라가는 게 3가 3이 돼서 다시 한 번 더 바로 여기를 시작점 여기잖아요. 여기를 치지 않고 떨어져 준다면 5, 3, 5 ABC로 Y가 떨어지는 걸 거야. 그러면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요. 물론 1, 2, 3, 4, 5 나오고 나서 조정 이후 다시 이게 A고 이게 B고 이게 C로 더 길게 나올 수 있지 않아요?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, 그러기에는 여기서 만약에 이 저점을, 이 고점을 안 넘긴다 그러면 382를 못 넘기는 거예요. 이 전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이 382가 안 나오는 경우가 좀 잘 없거든요. 그래서 보통은 임펄스 충격 파동이 나오면 38 이상은 되돌림을 좀 주는 편이에요. 주는 편이라 이 내려가는 파동이 어떻게 됐든 5가 나오고 3이 나왔으면 이 저점을 깰 때 추적을 더하면 최소한 Y의 이 Y 파동이든 5, 3, 5의 C 파동이든 또는 382를 살짝 모자리게 되돌림 깊다면 깊다면 혹시나 38이 근사치에 돌린다 그러면 뭐 1이 되고 2가 되고 3이 된다 하더라도 추격을 더 할 수 있고 대응할 수 있거든요. 가능성 3이 떨어질 가능성 좀 낮게 보고 있습니다. 3은 항상 38 이상으로 되돌릴 때가 많기 때문에 최소 38이기 때문에 이 Y 파동의 가능성 좀 더 높게 보고 있어요. 물론 3이 터질 가능성이 없지는 않아요. 낮게 보고 있어서 아마 저는 여기서 일단 숏을 각을 좀 볼 생각인데 이게 세 가지스럽게 나올지 이게 3이 터질지 보고 오른 숏을 칠지 말지를 선택할 거예요. 그러면 중요 포인트는 어디죠? 여기죠. 여기를 먼저 올라갈 것 같은데 만약 여기서 지금 비비다 올라갈지 한 번 더 떨어졌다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저점을 깰 확률보다 요 위로 칠 가능성이 조금 더 높게 보고 있습니다. 저는. 그래서 올라갔을 경우에 이런 식으로 올라갈 때 요 근처에서 이걸 넘길지 안 넘길지를 보고 세 가지 스럽다 그러면 오른 숏을 칠 거고요. 오른쪽 칠 거고 그럼 내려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물론 W X Y로 한 번 더 올라간다 그러면 이걸 치는 거죠. 치면 이거 손절하든 두 번 접든 뭐 그런 거는 사람마다 매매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 이걸 세 가지 스러운데 다시 올라간다는 얘기는 조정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얘기죠. 그럼 이게 W X Y 돼서 이게 다섯 가지 가능성이 높아져요. 그러면 이게 세 가지 조정 파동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이런 세 가지 조정 파동이 또 여기는 되게 좋은 쇼자리를 줄 거야 아마. 두 번 모으시든 아니면 이게 뭐 자르고 다시 들어가시든 뭐 그런 건 사람마다 선택 사항이고 이 가격폭이 워낙 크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를 넘기는 움직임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를 판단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큰 그림은 어떻게 됐든 이걸 넘기기 전에 떨어지든 넘겨도 떨어지든 이게 만약 5라 하더라도 뭐 이게 3파가 또 이렇게 터질 수도 있겠죠. 크게 5, 3으로 그릴 수도 있는 거고 또는 크게 크게 세 가지를 그릴 수 있는 거고 어떤 식으로도 고점을 넘길 가능성보다 저점을 깰 가능성 큰 그림으로 높다. 이게 세 가지가 됐다 하더라도 내려야 되고 이게 다섯 가지였다 하더라도 올라갔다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이 저점을 깰 가능성 큰 프레임으로 높고 당장은 이걸 좀 높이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. 그래서 여기를 넘기는 움직임이 어떤 거에 따라서 이 녀석이 5파인지 여기서 이 W가 되는 건지를 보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떻게 됐든 세 가지가 나오고 난 뒤에 만약 내려갈 때는 이게 Y의 Y일 가능성도 높지만 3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런 데는 숏을 잡으라도 괜찮지 않을까. 오른 숏을 잡았을 때 또는 이런 데서 내려가는 뭐 여기서 내려가는 충격스럽다면 오른 숏 치는 괜찮죠. 또는 놓쳤다 하더라도 이런 데 추격을 더하는 거는 나빠 보이진 않아요. 왜냐면 짧게 요만큼 떨어진다 하더라도 물론 손익비는 좋진 않습니다. 근데 이게 3이 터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으니 어떤 식으로 대응할 수 있다. 내가 차트를 볼 수 있는 환경이다. 그렇다면 추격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일단 정리를 좀 할게요. 감사합니다.